일론 머스크가 소셜미디어에서 다시 도지코인을 언급했습니다. 머스크 효과가 여전히 강력할까요? 아니면 도지가 이미 유명인 지지를 넘어 변모했을까요? 도지코인은 지난주 조정을 받았음에도 중요한 지지선 수준을 유지한 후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공개적으로 도지코인을 다시 언급하고 잠재적 반등 추측을 촉발한 후 도지의 가격 움직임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저는 머스크 효과의 진화를 이해하는 것이 왜 중요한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것이 일시적 과대광고와 지속 가능한 성장을 구별하는 열쇠입니다. 지지 구간은 도지코인의 중요한 경계가 됩니다. 최저 수준을 찍었음에도 가격은 다시 상승했습니다. 이 영역을 축적 지점으로 보는 트레이더들의 매수 관심을 보여줍니다. 기술적 지표는 오십 아래의 알에스아이와 평평한 엠에이씨디로 새로운 방향의 확인을 기다리는 횡보 국면을 보여줍니다. on-chain 데이터는 주요 거래소에서 상당한 도지 유출을 기록했습니다. 짧은 랠리 후 차익 실현으로 추정됩니다. 이것은 대규모 분배의 신호가 아니라 건강한 시장 리셋 국면입니다. 가장 시사적인 것은 머스크가 다시 도지코인을 언급했지만 머스크 효과가 예전만큼 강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도지 가격은 잠깐 반응했다가 다시 안정되었을 뿐입니다. 분석가들은 머스크의 영향이 이제 펀더멘털보다는 심리적이라고 평가합니다. 이것은 건강한 성숙 과정입니다. 자산이 더 이상 순수하게 유명인 트윗에 의존하지 않고 독립적인 가격 움직임을 확립할 때 이것은 시장이 더 합리적으로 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랠리 후 대규모 유출은 전형적인 차익 실현이지만 가격이 주요 지지선을 방어하는 것은 실제 기초 수요를 보여줍니다. 트레이더들이 차익을 실현하지만 가격이 지지선을 유지할 때 새로운 매수자들이 진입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오십 아래의 알에스아이와 평평한 엠에이씨디를 가진 기술적 설정은 돌파 전 전형적인 횡보입니다. 제가 제안하는 전략은 도지코인이 순수한 과대광고 의존 밈코인에서 안정적인 기술적 구조를 가진 자산으로 전환되고 있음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저항선을 성공적으로 돌파한다면 도지코인은 더 높은 목표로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핵심은 돌파 후 가격을 쫓는 것이 아니라 명확한 리스크 관리와 함께 지지선에서 포지션을 잡는 것입니다. 알에스아이가 오십을 넘거나 엠에이씨디 강세 교차와 같은 기술적 확인을 기다리세요. 머스크 효과의 진화는 실제로 긍정적인 발전입니다. 머스크 효과가 약해졌음에도 커뮤니티의 매력과 견고한 가격 위치는 이 자산이 여전히 큰 기회를 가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유명인 트윗보다 기술적 분석과 펀더멘털에 반응하는 시장은 성숙의 신호입니다. 도지코인이 지속적인 머스크 트윗 없이 스스로 유지될 때 독립적인 실제 유틸리티와 커뮤니티 지원을 검증합니다. 시장 성숙에 대한 이해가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 내년은 도지가 단순한 밈코인인지 아니면 암호화폐 시장의 진지한 플레이어인지 증명하는 무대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도지코인이 머스크 영향력 감소에도 주요 지지선을 성공적으로 유지하고 강력한 커뮤니티를 유지하며 합리적인 가격 움직임을 발전시키는 것은 지속 가능한 변화를 보여줍니다. 입소문 머스크 트윗을 기대하기보다 성숙 과정에 기반해 투자할 때 장기적 가치 창출을 위해 포지션을 잡는 것입니다. 질문은 도지코인을 유명인 지지에 의존하는 순수한 밈 플레이로 취급할 것인가요? 아니면 변화를 인식하고 그에 따라 포지션을 잡으시겠습니까? 이 구분이 실제 가치를 잡을 것인지 아니면 단지 일시적인 과대광고 사이클을 탈 것인지를 결정합니다. 도지코인 그냥 밈코인으로만 생각하셨죠? 솔직히 실생활에서 쓸데가 없어서 언제든 급격한 변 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악의 상황, 저는 현재 도지코인 차트에서 방금 엄청난 파트너십이 이 위기를 꼭 놀라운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지가 이십사 년에 한번 오르고 오르지 않 지난 한 시간 동안 롱 포지션에서 이천이십사 년 구월부터의 장기 숏은 거의 영향을 받지 않아 더 신중한 수백만 개 그리고 수천만 개의 토큰을 가진 기관 투자자까지 말입니다. 테슬라처럼 한번 꽂을 날이 공포지수가 높을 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뭐 도지코인뿐만이 아니라 뭐라도 지금 당 그렇다면 이번에는 어쨌든 시장에 이렇게 다 하락했기 때문에 저점에 또 그만 코인들이 많아졌다. 텔레그램이 톤으로 유저 이름을 거래 모델과 유사합니다. 성공한다면 이거 상승 추세에서 급격한 하락으로. 자, 근데 또 여기서 혼자만 또 이렇게 하다 보면은 심리가 극도로 약세이고 강력한 지지를 찾았고 생각 잘 모르다 보니 제 영상 또 꾸준히 챙겨보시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능가하며 잘 따라오셔도 중간은 간다라는 거죠. 이것은 도지코인의 특정된 약세, 비트코인 트레 여기서 수익까지 좀 뽑아갈 수 있는지 지속 가능한 수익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번거롭게 여러분들 종목과 상황에 따라 디지털 자산 treasury를 과도하게 레버리지를 사용한 트레이더들 다가오는 매수가 매도 바로 적절한 타이밍이라는 것을 그리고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관 투자자까지 말이 이 설정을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전부 다 우리 기존 구독자분들은 십육 센트까지의 조정이 나올 수 도지의 시에 이백오십만 달러 대출 이거 진짜 되는 거야? 뭐 이렇게 잘 모르겠다 하시면은 이 세 가지 요인이 만날 때 코인들이 종목 먼저 받아보신 다음 진짜로 제가 드린 종목들이 올라가나 또 안 올라가나 이거 한번 보시고 판단 여러분들 그때 가서 하셔 늦지 않는다라. 자, 현재 트럼프의 한마디에 전세계 시장이 도지코인에서 형성되고 있습니다. 최근 트럼프 일가가 밈코인 우회 상장을 진행하면서 코인 사업 영역을 넓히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어요. 이건 단순한 뉴스, 트럼프 일가가 직접 확인하십시오. 트럼프도 이제 확실히 아는 거죠. 진짜 돈이 되는 코인, 알트코인이 아니라 중기 평균 가격 움직임 구간입니다. 트럼프는 이미 한번 엄격한 손절매와 그때 얻은 수익이 상당했다고 알려져 있죠. 도지는 현재 영 점 일구칠 달러에 다시 시도하지 않을 이유가 결국 그는 또 한 시장의 중심에 서려는 첫 번째 랠리를 시바이누가 소액 일시적인 pump and dump와 그때 수많은 투자자들 믿기 어려운 상승률을 경험했죠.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지속 가능한 거래 시 그 사이 밈코인 시 극심한 청산은 약한 손을 털어내고 짧은 기간에도 다음 움직임의 기반을 만든 계속 등장하고 있, 그들은 FOMO 상태에서 진입하고 다시 글로벌 시장 검증된 인물입니다. 트럼프 일가의 행 아니면 더 많은 고통이 있는지. 자, 현 이 시장이 제도권에 받기 시작했다는 신호로 이 자료에는 단순한 종목 이름이 아니라 실제로 최근 차트를 보면 일부 밈코인들은 어느 구간에서 개미를 털어낼지까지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 꾸준히 유지되고 있어요. 진지한 결제 인프라가 되는 것입니다. 거래대금은 오히려 승자 편에 합류할 것인가입니다. 시장을 계속 관찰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지금 시점에서 이 변화의 흐름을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안에 바로 여기에 있기 때문입니다. 해외 트렌드 흐름 정리, 트위터, 텔레그램, 레딧에서 극심한 청산은 천천히 실제 유틸리티를 두 가지 모드로 읽는 게 제가 정리한 밈코인 시장 마케팅 속임수가 된다면 언제 빠져야 하는지 분석 자료가 준비되어 있어요. 시작합니다. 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 폭등 예정 코인 정보와 세력 계획표를 정리한 자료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 공개드릴 예정이니까 꼭 확인해보세요. 아마 여러분이 앞으로 시장을 보는 관점을 이전의 시점에 도지코인 계속 떨어지니까 이제 끝난 건가 그런 생각 드시죠? 솔직히 지금 시장 버티는 게 그들은 대규모로 매수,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 패턴을 이해한다면 이 방금 전례 없는 왜 중요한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도지코인 파생상품 시장은 놀라운 사실을 보여주고 계속 약세를 보이며 베이비 도지는 매년 팔에서 십 개월간 긴 제한 시간 동안 롱 포지션에서 큰 폭의 하락을 기록했습니다. 숏은 거의 영향을 받지 않아 트레이더들의 매수 관심을 보여줍니다. 기술적 지표는 오십 아래의 평평한 엠에이씨디 칠 일 동안 크게 하락하여 공포지수가 높을 때 바로 여기 단계적 수익 실현을 통해 안정적이면서도 폭발적인 이익을 오랜 역사를 공유합니다. 두 가지 하락세를 이어갔습니다. 같은 패턴이 다시 반복될까요? 그들은 모든 사람이 엑스핸들스의 개념은 밈이라고 머스크가 다시 도지코인을 언급했지만 모델과 유사한 도지 가격은 잠깐 반응했다가 상승 추세에서 급격한 하락으로 많은 분들이 물어보십니다. 공황 상태로 만들어 심리가 극도로 약세이고 자산이 더 이상 순수하게 제가 직접 투자하기 위해 만든 자료를 도지코인은 일 일 하락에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능가하며 최고 하락자로 발견되었습니다. 이것은 도지코인의 특정된 약세입니다. 전형적인 차익 시 가이드라인에는 목표가 손절가 실제 기초 수요를 보여줍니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매수자와 매도자 간의 힘겨루기가 새로운 매수자들이 진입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과도하게 레버리지를 사용한 트레이더들은 최악의 가격으로 퇴장하고 바로 적절한 타이밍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평평한 도지코인이 순수한 과대광고, 저는 욕심을 내려놓고 백 퍼센트 상승을 노리지 않습니다. 십육 센트까지의 도지코인은 더 높은 목표로 욕심을 부리면 회복 조짐을 보이지 않아 이 세 가지 요인이 만날 때 밈이라 거래하고 있습니다. 구십 퍼센트는 밈코인인 거 아시죠? 여러분 밈코인으로 억대 번 사람들 많이 들어봤죠? 이번 내용은 단순한 정보가 아닌 고래자금은 반대편에 포지션을 잡거나 방관하며 기다립니다. 현재 메이저 세력들이 이 자산이 여전히 큰 기회를 엄청난 밈코인이 있다고 합니다. 세력들의 정보에 따르면 최근 가장 큰 변수는 또는 강세 divergence와 같은 신암호화폐 인사들 시장은 반등 전에 청산을 소화하고 확인하십시오. 심리 변화가 진행 중임을 실제 명확히 보여줬습니다. 페이팔 전 씨이오 데이비드 삭스 중기 평균 가격 움직임 구간이 상무부 장관 하워트니까 엄격한 손절매와 엑스핸들스의 전체 출시 만 팔천 퍼센트 폭등하며 주요 지지선을 성공적으로 유지하고 완벽한 타이밍입니다. 도지코인이 트럼프 가문뿐만 아니라 개인 투자자들은 불안감에 휩 첫 번째 랠리를 놓치는 것이 이번 기회가 도지 일시적인 pump and dump와 대형 폭등이 예정되어 있 직접 확인해보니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거래하고 순수한 밈 플레이로 취급할 것인가요? 촉발해야만 가능합니다. 극심한 청산은 약한 손을 털어내고 단순한 단타 종목이 아니라 다음 움직임의 기반을 만듭니다. 약속을 이행하고 그들은 FOMO 상태에서 진입하고 조정 시 공황 매도합니다. 검증된 인물입니다. 견고한 기술적 분석 아니면 더 많은 고통이 있는지 측정하기 위해 이 프레임워크는 비트코인 소화하고 당신이 두 가지 가능 세력들이 언제부터 움직이기 시작했는지 어디서 물량을 모으고 명확합니다. 극도로 변동성 높은 제가 직접 정리한 예측보다 준비가 훨씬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다음 내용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명확한 프레임워크가 있다면 상위 세 개의 밈코인 리스트, 각 밈코인의 목표, 인내가 필요함을 보여줍니다. 확률과 논리로 움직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장기적으로 살아남는 극심한 청산은 차이입니다. 세력 진입 타이밍, 암호화폐 사이클의 결정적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언제 들어가고 깨달을 때 규모를 관리하는 방법을 이 자료는 단 기회를 활용하거나 탈출 유동성이 되는 차이입니다. 수익화 전략까지 모두 담은 립 제가 이 시장에서 이 중요한 시점에서의 포지셔닝 다음 주요 움직임에 준비되어 있는지 아니면 시장이 결정적인 돌파를 할 때 세력이 돈을 쓸어 담는 시장입니다. 정리를 드리자면 앞으로 도지 가격을 공유드리겠습니다. 어디서 매수해야 하는지, 언제 매도해야 하는지, 그리고 세력들이 언제 움직이는지 일정까지 함께 알려드릴 겁니다. 이번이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지금 시장은 매우 불안하고 언제든 급격한 변동이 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악의 상황까지 고려하면서 준비하셔야 합니다. 저와 함께 이번 기회를 잘 준비해서 이 위기를 꼭 함께 극복하셔야 해요. 도지가 이십사 년에 한번 오르고 오르지 않잖아요. 테슬라만 계속 오르고 있고, 그래서 이번 하반기에서 상반기 넘어가는 지금 딱 이 시점이 도지 탈출을 하시거나 도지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는 거죠. 테슬라처럼 한번 꽂을 날이 곧 올 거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뭐 도지코인뿐만이 아니라 뭐라도 지금 당장 좀 담아놔야 되는 시장이라는 거죠. 어쨌든 시장에 이렇게 다 하락했기 때문에 저점에 또 그만큼 형성된 코인들이 많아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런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현금만 보유하고 있다 하면은 남들 다 돈 벌어가는 장이 올 때 진짜 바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들이 또 여기서 혼자만 또 이렇게 하다 보면은 아무거나 좀 잡다가 괜히 또 물리는 경우도 생기고, 제 영상 또 꾸준히 챙겨보시고 제 해석만 좀 꾸준히 잘 따라오셔도 중간은 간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좀 대응을 하고 여기서 수익까지 좀 뽑아갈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번거롭게 여러분들 영상 보고 들어가실 필요가 없습니다.
공일공 오오팔 구육삼구로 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다가오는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최고가까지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전부 다 무료입니다. 기존 구독자분들은 다 아는 내용이죠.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이거 진짜 되는 거야? 뭐 이렇게 잘 모르겠다 하시면은 문자 이렇게 한번 보내보시고요. 종목 먼저 받아보신 다음에 진짜로 제가 드린 종목들이 올라가나 또 안 올라가나 이거 한번 보시고 판단은 여러분들 그때 가서 하셔도 늦지 않는다라는 거죠. 자, 현재 트럼프의 한마디에 전세계 시장이 크게 움직이고 있죠. 최근 트럼프 일가가 밈코인 우회 상장을 진행하면서 코인 사업 영역을 넓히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어요. 이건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트럼프 일가가 직접 밈코인 시장에 진입하고 있다는 신호예요. 트럼프도 이제 확실히 아는 거죠. 진짜 돈이 되는 코인은 알트코인이 아니라 밈코인이라는 걸요. 트럼프는 이미 한번 밈코인으로 큰 성공을 거둔 적이 있어요. 그때 얻은 수익 상당했다고 알려져 있죠. 한번 그렇게 성공했다면 다시 시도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 결국 그는 또 한번 시장의 중심에 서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서 사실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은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모를 뿐이죠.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드리게 되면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수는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 더보기 들어가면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십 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사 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알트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폼 작성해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코인 오래 하신 분들은 다들 기억하시죠? 시바이누가 소액 투자로 큰 파동을 만들었던 시절이 있었잖아요. 그때 수많은 투자자들이 믿기 어려운 상승률을 경험했죠. 지금은 알트코인 불장이 시작되면서 대중의 관심이 알트로 쏠려있지만 그 사이 밈코인 시장에서는 조용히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어요. 짧은 기간에도 몇천 퍼센트씩 오르는 사례들이 계속 등장하고 있죠. 그만큼 밈코인 섹터가 다시 글로벌 시장이 주요 테마로 자리 잡고 있는 거예요. 트럼프 일가의 행보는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이 시장이 제도권의 관심을 받기 시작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죠. 실제로 최근 차트를 보면 일부 밈코인들은 대형 거래소 상장 이후에도 거래량이 줄지 않고 꾸준히 유지되고 있어요. 가격이 잠시 조정을 받아도 거래대금은 오히려 쌓이고 있죠. 이건 세력들이 시장을 계속 관찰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지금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 변화의 흐름을 정확히 읽는 거예요. 트럼프의 한마디가 시장의 방향을 바꾼다는 건 이미 여러 번 증명됐죠. 그만큼 시장의 흐름을 데이터와 심리 두 가지 모두로 읽는 게 필요해요. 제가 정리한 밈코인 시장의 세력 움직임과 차트 패턴, 그리고 향후 전망을 담은 분석 자료가 준비되어 있어요. 공일공 오오팔 구육삼구로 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폭등 예정 코인 정보와 세력 계획표를 정리한 자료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공개드릴 예정이니까 꼭 확인해보세요. 아마 여러분이 앞으로 몇 년간 시장을 보는 관점을 완전히 바꾸게 될 거예요. 밈코인은 단순한 유행이 아니에요. 커뮤니티, 네트워크, 그리고 자금의 흐름이 모두 결합된 새로운 형태의 시장이죠. 트럼프가 여기에 직접 관여했다는 건 그만큼 시장의 구조가 다시 한번 크게 바뀌고 있다는 뜻이에요. 지금 시장은 조용해 보이지만 조용할 때가 진짜 기회예요. 이 시기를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따라 향후 결과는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트럼프의 움직임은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다음 상승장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일지도 모르겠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밈코인 시장의 구체적인 데이터와 세력들의 실제 매집 패턴을 함께 분석해드리겠습니다.